Wake up in the morning, rolling over, looking over at you.
유성.
비비
와이프 우리가 탈 배야.
모바일 티켓.
어, 모바일 티켓이 편하지. 신분증 같이 한번 네. 와이프 간다. 매물도.
몇 년 만에 가는 거냐? <laughs> 승선 전 혹시나 모를 배멀미를 대비해 멀미약 원샷. 여기 소매물도는 통영에 속해 있는 섬인데 재미나게도 거제 저구항에서 가장 짧아요.
어. 어.
두 번째, 여전히 좋을 것 같네.
아.
이제 시간 맞춰야 돼. 우리 여기 트레킹을 할 거야.
어. 짜잔! 소매물도 두 가지 길이 있어.
어,
이쪽으로 가면 일 점 육 킬로미터, 이쪽으로 가면 영 점 오 킬로미터인데 우리는 왼쪽으로 갈 거야.
이 섬 건너서 등대섬까지 갈 거예요.
네, 가봅시다.
우리가 처음에 가는 길은 이렇게 해안 둘레길이야.
응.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 내려올 때 정중앙 쪽으로 가로질러서 내려올 거야. 그게 빠른 길이기는 한데 이 섬 한 바퀴 돌아야지.
맞아 맞아.
<laughs> 힘드네, 한여름에.
맞아. 어, 힘들어 힘들어.
물 많이 싸오기 잘했다.
어.
물 우리 네 개 싸왔거든.
어, 얼음물 두 개, 그냥 물 두 개. 와, 거기 바다가 보인다.
솔방울들이 많아.
야, 둘레길도 이렇게 다른 곳이 있네.
아, 산이긴 산이다. 제일 높은 데가 망태봉인데 한 백오십여 미터 되거든.
어. 와이프.
어, 우리 섬 끄트머리를 반바퀴 뺑 둘렀나 봐.
어.
이제 선착장이 나왔어.
맞아. 어.
여기가 터널이네.
와이프, 여기가 선착장이야.
어, 맞아.
우리 내려갈 때는 일로 내려갈 거야.
어, 진짜 짧아.
여기 등대섬 팔백 미터다. 이쪽으로 올라간다.
우린 망태봉으로
와이프, 이쪽으로 가면은 역사관이야. 가봅시다. 아, 근데 오르막길이다.
백 미터 오르막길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야, 진짜 여기는 물 없으면 큰일 나.
하루 종일 물 흘리는 땀만큼 물.
어, 이제 다 왔다.
전에 여기 별건 없었는데 공사 중이래.
어. 웬일 왔어.
안에 보면 사진 같은 거 붙어 있고 거기에 대한 설명 같은 거 붙어 있어요.
어. 맞아, 맞아.
어. 힘내서 걸어가 봅시다.
망태봉 전망대야. 저기 보여? 야, 여기서 보는 풍경 너무 이쁘다.
어.
소매물도에서 최고의 전경을 볼 수 있는 망태봉 전망대예요.
너무 예쁘지?
어.
한국 같지가 않아. 통영의 나폴리 같은데?
어.
<laughs> 바람이 많이 분다. 올레길 걷는 것 같지 않아요?
올레길 걷는 것 같아.
어.
신랑, 조금만 더 힘을 내. 여기만 내려가면 등대섬이야.
그나저나 이거 다시 어떻게 올라가냐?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길이 있어서 내려와도 안 행복해, 그지?
어.
심란해. 와, 이제 열목개야.
소매물도와 등대섬을 잇는 약 팔십 미터의 몽돌 해변은 썰물 때 드러나고 밀물 때 잠기는 신비한 바닷길이에요.
가 많아서 물에 젖으면 엄청 미끄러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물에 젖기 전에 얼른 건너가야 돼. 파란 바다의 수직 해안 절벽과 푸른 초지, 새하얀 등대가 매력적인 등대섬. 우리 부부가 소매물도를 다시 찾은 이유였어요.
등대섬의 등대는 십육 미터 높이로 약 사십팔 킬로미터 거리까지 불빛을 비춰준대요.
여기 우리 등대 왔어, 등대섬에.
그치.
여기 모세의 기적처럼 여기 등대섬에 보고 싶으면 물때를 맞춰서 보고 그때 소매물도에 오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여기 열목개가 열리지 않아서 여기 등대섬까지 올 수가 없거든요.
맞아, 맞아. 여기가 쿠쿠다스 섬이라고도 한대.
왜?
그 이유가 여기서 쿠크다스 씨에프를 찍었다는데?
어, 난 뭐 더 의미심장한 뜻이 있는 줄 알았네.
<laughs> 진짜 남다른 의미가 있는 줄 알았어.
맞아.
<laughs> 아, 진짜 이쁘다.
너무 예쁘다.
어, 저기 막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 등대섬의 등대가 원래는 무인 등대였는데 지금은 유인 등대래요.
어. 어. 아.
어, 우리 이제 열목개 닫히기 전에 얼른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소매물도 강추.
아.
봐도 봐도 예뻐.
그치.
어. 통영의 보물 같은 섬이네. 우리 이제 열목개 건널 거야. 이제 물 들어오는 시간이네.
아.
여기 밑에가 다 몽돌이야. 여기는 이미 물이 만났어.
오! 여기 파도가 이렇게 들어와.
민물이야. 그래서 물이 들어오고 있어.
어. 어, 빨리 건너.
양쪽에서 들어와요.
빨리 건너.
열목개를 지나니
야, 양쪽으로 너무 이쁘지 않아?
절벽이야.
야, 요즘 이렇게 깎아져 있지?
야, 해식 절벽인가봐.
어. 어이, 동글동글해서 걷기 힘드네.
To love and be loved.
진짜 여기가 제일 힘들 것 같은데 이제 빨리 가봅시다.
힘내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어, 제일 마의 구간이야.
어.
이국적이면서도 자연 그대로의 보물섬. 다른 여행객들도 연신 예쁘다라는 말을 뱉어내던 그냥 예쁜 섬 소매물도.